네, 이제 운동 다 하고 복귀하겠습니다. 제가 다니는 헬스장 이렇게 관장님께서 19년간 여기서 헬스장 운영하셨거든요. 이번에 주인이 바뀌셨어요. 참 안타깝다. 걸어가자. 네, 제가 그래도 꾸준하게 어지간하면 매일 운동하러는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은 운동을 하려고 하거든요. 아직까지는 거의 뭐 특별한 일 없으면 매일 보고 있습니다. 좀 더 젊었을 때는, 어렸을 때는 이제 근력 운동 위주로 많이 했고, 그때는 지금보다 몸이 훨씬 부했죠. 지금은 중량 치우는 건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. 그냥 가벼운 몸풀기 정도? 그렇게 운동하고 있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유산소를 하고 깔짝깔짝거린다고 해야 되나? 안녕? 여기가 식육점인데 여기 항상 먹을 걸 줘서 그런지 고양이들이 있네요. 저번에 여기 길 건너면서 저기 GV80 굴러가는 거 제가 올라탄 것도 아니다. 달려가가지고 문부터 열고 손으로 브레이크 페달 잡아가지고 저기 서 있었던 차. 아무튼 운동하고 나니까 개운하네요. 일단 오늘 솔직히 뭐 오늘뿐 아니라 요즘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. 뭐 일의 의욕도 약간 떨어져 있고, 오늘 같은 경우는 업자한테 전화 받아가지고 영상 내려가라 달라 그런 요청을 받아가지고 뭐 결과적으로는 영상을 지웠습니다. 지우라 하더라고요. 그 말투와 어투와 <laughs> 굉장히 좀 무례하고 표현이 굉장히 기분 나쁘더라고요. 그 스파크 타고 와가지고 그 사장님 뭡니까? 그 뭔데? 내 차를 마음대로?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순간적으로 막 열이 빡 붙여갖고 한마디 하고 하려다가 일단 그냥 참았네요. 참고 알겠습니다 하고 내렸는데, 저기 좀 가서 앉아가지고 얘기 좀 해야 되겠다. 저기 여름 되면 제가 저기 배드민턴장에서 그거 하거든요. 줄넘기 하거든요. 줄넘기 하루에 2000개. 나중에 또 여름 되면 줄넘기 해야지.
아무튼 그 업자하고 통화하고 굉장히 좀 기분 나쁘더라고요. 아, 뭐랄까, 스파크 타고 다니는 족밥 같은 새끼가 약간 이런 느낌? 약간 그런 어투였어요. <laughs> 진짜. 아, 제가 스파크 타고 다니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차에 대한, 차를 어떤 물질적인 어떤 뭐랄까 신분의 도구? 뭐 물질적인 사회적 지위? 뭐 자동차가 사실 사회적 지위를 대변하는 역할도 있잖아요. 뭐 그런 거를 전혀 개의치 않는 편이라서 여기 좀 앉아가지고 춥지만 앉아가지고 있다 가겠습니다. 그래서 그 뭐 스파크 타고 다니는 족밥 같은 새끼가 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순간적으로 욱, 저도 사실 욱하는 성격이거든요. 요즘 좀 많이 자제하려고 하고 요즘 여러 가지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 그러면 뭐 하겠노, 화내면 뭐 하겠노, 그러면 뭐 하겠노, 약간 이런 마음으로 마음을 약간 다잡고 있어가지고 그냥 참자 하는 생각입니다. 그래 참았고요. 영상도 내렸고, 영상 내리는 건 괜찮아요. 근데 말이 아다리고 오다르다고, 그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탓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저도 똥 묻은 개이기 때문에 남 탓을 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인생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거든요. 그래서 그래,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화낼 수 있지 하는 마음으로 그래, 아 미안하다 하고 영상을 내렸습니다. 근데 이 영상을 뭐 제 영상 봤으니까 전화가 왔을 것 같은데, 이 영상 본다면 족밥이라 가지고 <laughs> 영상 내린 거 아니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누구는 뭐 <laughs> 그래 참읍시다. 누구는 뭐 성질이 없어가지고 안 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좀 시건방 좀 떨지 맙시다. 우리 모두 시건방 떨지 마세요. 최근에 제가 몸무게가 한 9kg 정도 빠졌습니다. 다른 이유는 아니에요. 그 갑상선 항진이 와가지고 <laughs> 이상하게 덥더라. 갑상선 항진이 와가지고 약간 심장도 벌렁거리는 것 같고, 그래가지고 저는 매년 1월달에 종합검진 받거든요. 보니까 갑상선 항진이더라고요. 그래서 살이 많이 빠졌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혈압도 좀 높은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혈압약 먹고, 물론 지금 뭐 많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, 그래가지고도 운동도 하고 될 수 있으면 성질 안 내려고. 저도 젊었을 때 그때는 덩치도 지금보다 훨씬 컸습니다.
그때는 뭐 길가에 가다가 화물차 덤프 이런 데 운전석 올라탔어요. 멱살 잡고 <laughs> 진짜 올라타고 막 진짜 사람 밀쳐가지고 길바닥에 던지뿌고 막 그런 적도 많고, 저도 해병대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랬었는데, 아무튼 이제 나이도 있고 그래, 그럼 뭐 하겠노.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이 자꾸 적이 늘어나는 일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있고, 또 한 살 한 살 먹어가니까 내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하고 말싸움 해갖고 뭐 하겠노. 내가 저 인간하고 얘기해갖고 뭐 하겠노. 이게 뭐 하겠노. 내가 참지. 약간 이런 생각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최근에 제 가까운 지인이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마음이 안 좋고, 얼마 전에 장례식장 갔다 왔는데 애들이 너무 어린 거예요. 저희 막내보다 너무 어리고, 제가 애들을 처음 봤는데 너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애들이 어려가지고 마음이 너무 무겁더라고요. 그 지병으로 돌아가셨는데 갑자기 1년 좀 지나서 암 진단 받고 1년 좀 넘어서 돌아가셨어요. 토끼 같은 처자식들 남겨놓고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하늘나라에서는 안 아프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형님하고 저하고 백지 한 장 차이거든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누구나 안 아픕니까? 누구나 암 안 걸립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유한한 인생 그렇게 아웅다웅거리지 말고 소중한 하루하루를 좀 소중하고 의미 있게 지내려고 노력 중입니다. 그리고 지금도 그 아이들의 모습이 잊혀지가 않아, 잊지가 않아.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러니까 참는 겁니다. 화내가지고 뭐 하겠노. 나도 잘난 사람도 아닌데 내가 아이 씨발 진짜 이렇게 할 내가 자격이 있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아무튼 그냥 하루하루 아웅다웅 거리기보다 좀 의미 있고 화목하고 행복하게 삽시다. 자꾸 시비 걸지 말고 시건방 떨지 말고, 이건 저한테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살고 싶어요. 그러니까 남 탓하지 말고 스스로를 한번 돌아봅시다. 저도 스스로를 돌아보면 제가 잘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로 인해서 여러 가지 피해를 입거나 기분 나쁘셨던 분들 계시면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러니 하늘도 한번 바라보고 주변 사람들도 한번 챙겨보고 또 스스로 건강, 무엇보다 아프면 뭐합니까? 아프면 뭐합니까? 다 끝입니다. 끝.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겁니다. 그러니까 스스로의 건강, 가족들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주제 넘게 말씀드리고 그 운동 나온 김에 이렇게 한번 주제 넘게 말씀을 올려봅니다. 네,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요즘 감기가 많이 유행하던데 감기 조심하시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